인간의 양심과 인공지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벌써부터 AI는 사람의 신용도를 평가하고 있답니다. 주식을 분석하기도 하고 어떤 나라에서는 비자를 줄지 말지도 AI가 평가한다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싱가포르이 그렇고요. 그 밖에 캐나다나 호주나 뉴질랜드가 부분적으로 이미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우리 앞에 성큼 다가온 인공지능은 이미 무서운 속도로 사람들의 일을 대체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개발되던 초창기에 사람이 인공지능보다 뛰어난 것이 무엇이냐라는 질문에서 많은 사람들은 창의성을 꼽았습니다. 그래도 사람은 창조적이지 않을까. 그런데 근래 들어서 인공지능이 만들어내는 그림을 보면 또 인공지능이 하는 음악을 보면 이 예술 작품들을 우리가 놀라게 만듭니다. 그러면 이제 이 인공지능과 사람의 차이가 무엇일까? 한 가지가 남았습니다. 그게 양심입니다. 양심. 일론 머스크가 챗GPT 개발의 초창기 멤버였는데 그가 중간에 포기를 하고 물러나는 일이 있었습니다. 인공지능은 인류 최대의 성과이지만 동시에 최악의 재앙을 몰고 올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인간의 양심보다 인공지능의 능력이 앞서는 순간, 그 순간 재앙을 초래한다는 얘기였습니다. 한 교단의 신학교의 김모 교수님이라는 분이 인공지능에도 인간의 존엄을 부여하라는 이런 주장을 합니다. 인간의 존귀함을 인간이 부여한다는 건 이거는요, 인본주의 발상이에요. 벌써부터 이런 것으로 논쟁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이런 양심보다 인간의 욕심이나 이기심 때문에 진리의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양심을 저버리고 나니까요, 한도 끝도 없습니다. 양심이 무너지고 나니까 인간이 어디까지 어디까지 타락할 수 있고 어디까지 부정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도 여행을 마친 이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오게 되니까 우려했던 일이 벌어집니다. <clears throat> 성전에서 유대인들에게 붙잡히게 된 거예요. 군중에게 둘러싸여서 죽을 위기에 놓인 바울을 구한 이는 천부장 루시아였습니다. 그는 어떻게든 유대인들과 타협을 통해서 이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애를 썼는데 유대인들의 증오는 계속해서 커지고 있었지요. 더 이상 감당할 수가 없게 된 천부장은 하는 수 없이 가이사랴에 있는 벨릭스 총독에게 이 문제를 해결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그것으로 오늘 말씀이 이제 시작이 되는데, 가이사랴에 호송이 된 지 닷새 만에 공회를 대표하는 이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장로들과 변호사 더둘로를 데리고 총독에게 와서 바울을 고소합니다. 바울에 대한 대제사장의 분노가 맹렬했습니다. 공회에서 바울에게 입도 뻥끗 못하도록 이 말을 막았던 그 사람입니다. 예루살렘에서 가이사랴까지 100km가 넘는다고 하는데 이걸 한숨에 달려온 걸 보니까 대제사장의 이 악랄하고 집요한 성품이 어떤지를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대제사장의 변호를 맡은 더둘로가 총독에게 환심을 사기 위해서 화려한 언변으로 시작합니다. 이 24장 2절에 보니까요, 벨릭스 각하여 우리가 당신을 힘입어 태평을 누리고 이 민족이 당신의 선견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개선된 것을 통해서 크게 감사나이다. 총독에게 당신 덕분에 우리 유대 민족이 평안을 누리고 잘 살고 있다고 그렇습니다. 사실 유대인들은 크고 작은 소요 사태를 일으키면서 이 총독을 괴롭혔습니다. 이 벨릭스 총독이 나중에 퇴출이 되는 이유도요, 끊임없는 유대인의 반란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더둘로는 이런 마음에도 없는 얘기를 늘어놓으면서 당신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잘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재판을 유리하게 몰아가려고 합니다. 변호사 더둘로가 주장하는 바울의 죄는 크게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가 민란죄. 5절에 보니까요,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을 다 소요하게 하는 자요, 분란케 일으키고 반란을 일으키는 사람이라는 거죠. 이 사람이 유대 사회를 자꾸 어지럽히고 소란케 하고 있다는 거예요. 더둘로는 바울을 종교적인 문제만으로 처벌하기가 어렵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정치범 정도로 엮어야 이 바울을 처벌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런 이야기를 한 겁니다. 둘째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고 합니다. 그는 또 바울을 로마가 보장한 이 유대교 종교 활동을 어지럽히는 이단으로 몰아갑니다. 세 번째는 성전 모독죄입니다. 성전에서 이방인을 데리고 들어갔다는 거죠. 이에 대해서 바울이 뭐라고 하고 있느냐? 먼저 자신은 반란을 꾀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바울은 총독에게 당신이 조금만 확인해봐도 아시겠지만 내가 예루살렘에 온 지 12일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폭동이니 반역이니 도모하려고 해도 너무 짧은 시간이라는 거죠.
언제 선동을 하고 모의를 했다는 말인가? 그래서 12절에 내가 성전에서 누구와 토론을 하거나 사람들이 모인 곳에서 선동을 하는 것을 누구도 본 사람이 없지 않느냐라고 말합니다. 그가 예루살렘에 와서 한 일이라고는 야고보 한번 만난 거하고 그 다음 날부터 7일 동안 결례를 행한 게 다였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나서 성전을 갔는데 유대인들이 달려들어서 붙잡았다는 거죠. 지금 변호사 더둘로는 사실에 근거하지 않고 악의적인 증오에서 나오는 말들이었습니다. 나를 고발하는 모든 일에 대해 그들이 능히 당신 앞에 내세울 것이 없나이다. 아무 증거가 지금 없다는 말이에요. 두 번째, 성전을 더럽혔다는 겁니다. 21장 29절에 보니까요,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하고 바울이 언제 한번 시내에 있는 것을 이 유대인 누가가 본 거예요. 근데 그걸 가지고 성전에 들어간 걸로 생각을 했다는 거죠. 성전을 더럽혔다는 말도 이렇게 근거가 없는 억지였습니다. 중요한 것은 세 번째인데요. 더둘로가 주장한 세 번째 혐의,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는 겁니다. 그들이 말하는 나사렛 이단이 누구입니까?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전한 가르침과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의 복음이 그들에게는 이단이 지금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오히려 하나님을 믿어야, 예수님을 믿어야 더 바르게 성경을 믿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성경을 부정하거나 율법이 필요 없다고 이야기한 게 아닙니다. 자신도 다른 유대인들처럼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이나 선지자의 기록들을 다 믿는다고 이야기합니다. 나는 그들과 다를 것이 하나도 없다. 다 똑같이 같은 하나님 믿고 율법이며 선지자의 기록들을 다 믿는다. 그러면서 이 하는 이야기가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처럼 그 소망이 무엇입니까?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에요. 당시 유대사회는 신앙의 견해가 다른 두 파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사두개인들이고 하나는 바리새인들입니다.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았고 바리새인들은 부활을 믿었습니다. 사두개인들은 소수의 엘리트 집단이고 바리새인들은 실제적인 유대 사회에 이끌어가는 스승이었습니다. 그래서 대다수의 유대인들은요, 부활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물론 예수님의 부활이 아니라 막연하게 마르다가 그랬죠. 마지막 날에 다시 살아날 것을 믿습니다. 그랬죠. 이렇게 마지막 날에 일어나게 되는 부활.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사두개인들이 부활을 믿지 않는다고 해서 이단이라고 말하지를 않아요. 바리새인들은 사두개인들에게 부활 안 믿는다고 이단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사두개인들 역시 부활 소망을 가진 바리새인들을 가리켜서 이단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서로 다른 견해를 갖고도 참 희한하게도 그들은 이렇게 공존하고 있었습니다. 바울이 말한 것이라고는 내가 한 말은 부활밖에 없다. 그런데 여기서 바울은 이 의미심장한 이야기를 합니다. 16절에 보니까요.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그가 말하는 이것이 무엇입니까? 그 앞에 있는 내용이죠. 의인, 악인과 의인의 부활을 가리킵니다. 이 부활로 말미암아서 내가 하나님 앞과 사람 앞에 양심의 거리낌이 없기를 늘 힘쓰고 있다. 의인의 부활은 영원한 상급을 얻는 부활이에요. 악인의 부활은 영원한 형벌이 기다리는 부활입니다. 악인도 부활을 합니다. 여러분, 기독교에서 부활신앙은요, 신앙의 전부예요. 우리가 예수 믿는다, 예수 믿는다라고 하죠. 예수 믿는다라고 할 때 이 예수 믿는다는 말은 예수님께서 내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음을 믿습니다 라는 말을 줄인 말이 예수 믿는다는 말이에요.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음을 믿습니다가 예수 믿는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다는 것은 부활을 믿는다는 말입니다. 신앙의 가장 핵심이고 전부예요. 이런 부활을 믿는 바울이요. 이런 부활을 믿는 바울이 진리를 외면하고 함부로 성경을 왜곡하고 자기 마음대로 가르쳤겠습니까? 부활을 믿었기 때문에 철저히 성경 앞에 엎드리는 거예요. 순응하는 겁니다. 부활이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는다면, 그 부활 하나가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는다면 다른 모든 성경의 가르침도 그대로 믿어야 되는 거예요. 내 입맛에 맞는 좋은 얘기만 받아들이고요. 듣기에 편한 것만 받아들이고 불편한 것은 꺼린다면 그 신앙의 모순이라 할 수 있겠죠. 성경의 내용 중에서 어떤 것은 맞고 어떤 것은 틀리다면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것이겠습니까? 하나를 믿으면요, 성경은 그 중에서 하나를 믿으면 이게 다 믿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가 틀리면 하나도 믿을 수가 없는 것이 성경입니다.
예수님의 구원 사역에 있어서 우리가 타협할 수 없는 진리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할 때 예수님의 구원 사역에 대해서 타협할 수 없는 진리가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게 동정녀 탄생입니다. 그리고 성육신이 육신으로 오셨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육신으로 죽으셨다. 육신의 죽음. 그리고 육신의 부활입니다. 육신의 부활. 그런데 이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별의별 주장들을 다 해왔습니다. 예를 들면 기절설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 그거 진짜로 죽은 게 아니고 사실은 기절한 거다, 기절. 그랬다가 깨어났다는 거예요. 그 기절설. 환상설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 죽기는 죽었어. 죽기는 죽었는데 다시 깨어난 게 아니고 제자들이 본 것은 환상이라는 주장. 도둑설도 있습니다. 도둑설. 예수님이 죽으셨는데 제자들이 그걸 빼돌렸다는 거죠. 시신을. 빼돌리고 나서 부활했다고 주장한다는 그 도둑설. 여하튼 이 진짜의 사실들을 부정하기 위해서 어처구니 없는 이야기들을 늘어놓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사도들과 수천 수만의 순교자들이 이런 거짓말에 목숨을 걸었겠습니까? 그것도 하나같이. 그들은 완전한 육신의 죽음을 보았습니다. 완전한 육신의 부활을 확인한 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생명 걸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기. 그게 진짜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이 전한 복음은 바로 이런 부활이었던 겁니다. 이 생명의 복음에 대해서 사도 요한은 우리가 들은 바요, 직접 우리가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우리가 직접 만져보지 않았느냐. 그래서 바울은 이런 부활 신앙에 대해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 양심의 거리낌이 없기를 몸부림쳐 왔다고 합니다. 양심의 거리낌 없이. 바울은 왜 양심의 거리낌이 없다는 얘기를 하고 있을까? 대제사장과 사두개인들 그리고 바리새인들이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양심을 저버리고 있기 때문이에요. 바울이요, 그 사람들 앞에서 자주 이야기를 해요. 나는 양심의 거리낌이 없이 양심을 따라서 지금까지 달려왔다는 이야기를 종종 합니다. 그러고 보니까요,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은 한쪽은 부활이 없다고 이야기하고 한쪽은 부활이 있다고 하면서도 서로 그렇게 인정하고 공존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서로를 인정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엇일까?
부활신앙은 신앙의 전부인데 이게 다른데도 불구하고 서로를 용납하고 받아들이고 있는 우리 같은 유대교, 이렇게 협력하고 연합하고 있는, 부활을 믿지 않으면 그 믿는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서로를 그렇게 인정하고 있는 이유는 부활신앙보다 더 큰 이유가 있기 때문이지요. 더 큰 이유가 존재하기 때문이에요. 사두개인들은 성전의 권력을 쥐고 있는 자들입니다. 성전을 잡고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 또 유대인들은 바리새인들의 교훈을 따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전에서 벌어들이는 막대한 수입원이 이 사람들이니까 이 사람들을 포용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바리새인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사두개인들이 부활을 믿지 않아도 성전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성전을 장악하고 있으니까 성전을 부정할 수는 없잖아요. 부활보다 성전이 더 중요하다는 거죠, 그들한테는. 성전을 잃어버리면 바리새인들은 명분이 없는 거예요. 유대교가 아닌 게 되는 거죠. 이렇게 각자의 이익과 각자의 영광과 탐욕이라는 이해관계가 맞아서 양심을 저버리고 양심에 거리끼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아, 너희들 부활을 믿지 않아도 너 같이 우리 같은 신앙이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이런 자들을 양심의 화인 맞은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양심의 화인 맞은 자들. 우리 주님도 양심을 저버린 종교 지도자들을 가리켜서 외식하는 자들이라고 하면서 극렬히 비판하셨습니다. 신약 성경에서 바울은 20번 넘게 양심을 강조합니다. 공회 앞에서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겨노라 라고 말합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 양심에 거리낌 없기를 몸부림쳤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이 부와 명예를 위해서 옳고 그름을 분별하는 양심을 저버리고 나니까요, 부활마저도 이단이 되어버렸습니다. 신앙의 양심을 저버리니까요, 진리의 가장 중요한 핵심인 부활신앙마저도 저버리는 나사렛 이단의 괴수라고 이야기를 할 정도가 되었다는 거죠. 바울이 그들 앞에서 나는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다는 말을 이렇게 계속했던 것은 그들에게 양심적으로 자기를 돌아보라는 신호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에서요, 신앙생활에서 가장 마지막까지 붙들어야 하는 것이, 가장 기초적이면서도 가장 마지막까지 붙들어야 하는 것이 양심을 따라서 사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양심은 성령 안에서 증거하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께서는, 성령께서는 양심에다가 이야기를 해준다는 거죠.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 문제가 없어 보여도요, 양심이 나에게 그건 욕심이라고, 그거는 위선이라고, 양심이 나에게 그건 네가 잘못한 거라고 이렇게 말한다면 거기에 따라서 순응하는 것이 믿음을 지키는 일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양심이 말하는 대로, 양심이 가리키는 대로 행동하고 말해라. 장자라는 책에요. 장자라는 책에 공자도 존경했던 왕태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중국 노나라에 형벌을 받아서 발 하나가 잘린 왕태라는 사람이 있었답니다. 이 왕태라는 사람은 따르는 제자가 얼마나 많은지 공자만큼 많았다고 그래요. 어느 날 공자의 제자 상계라는 사람이 스승인 공자에게 묻습니다. 아니, 왕태는 왼발이 없는 외발이 장애인인데 그런데 따르는 제자 수만 해도 선생님만큼이나 많습니다. 아니, 별로 가르치는 것도 없고 토론하는 것도 없는데 왕태에게만 갔다고 하면 빈 마음으로 간 사람이라도 마음에 뭔가를 꽉 채워서 돌아간다는 거예요. 어떻게 제자들이 그렇게 많습니까? 그러니까 공자가 아, 그분은 스승이, 그분은 성인이시다. 성인이시다. 나도 언제 한번 찾아뵈려고 했는데 꿈을 대다가 아직 뵙지 못했다. 나도 그분을 스승으로 삼으려고 하는데 나만 못한 사람들이야 더 말해 무엇하겠느냐. 이 공자도 아, 그분, 나도 그분 스승으로 삼으려고 하고 있었어. 그런데 여차저차해서 못 가고 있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상계가 궁금합니다. 아니, 도대체 어떤 사람이길래 스승님마저도 그분을 따른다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공자가 이런 말을 합니다. 사람은 흐르는 물을 거울 삼지 않고 잔잔하게 가라앉은 물을 거울 삼는다. 올바른 본심, 올바른 본심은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다. 그럽니다. 여기서 올바른 본심은 양심을 말해요. 그 양심적인 사람이어야 사람을 사로잡는데요.
양심적인 사람, 올바른 본심이야말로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고 품위를 유지하고 존경받을 수 있는 가장 큰 매력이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이 대단한 사람이냐? 양심적일 때. 본 마음을 지키는 사람, 올바른 본심을 지키는 사람이 힘이 있는 사람이고 존경받는 사람이고 매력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양심적일 때요, 참 미련해 보일 때도 있고 양심적으로 행동할 때 어리석어 보일 때가 있어요. 양심적으로 할 때 오히려 더 수고를 해야 되는, 양심적으로 할 때 피해를 보고 손해를 보는 것 같은 경우가 있습니다. 양심적일 때. 그런데 그게 힘이래요. 그게 힘이래요. 사랑하는 여러분, 양심에 따라서 하는 것이 때로는 미련해 보이고 손해보는 것 같고 내 체면이 깎이는 것 같고요. 양심적으로 하려니까 이거 밝히면 내 자존심이 상할 것 같아. 그런데 사람들은 모두가 올바른 본심을 보고 싶어해요. 올바른 본심을 보고 싶어합니다. 양심에 충실한 사람을 보면 속으로 그럽니다. 야, 정말 대단하네, 대단하네. 거기에서 사람을 이끄는 힘이 나오고 존경받는 힘이 나온다는 거예요. 겉으로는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저 사람이 양심적이지, 그런데도 저 사람이 양심적이지 않다는 것을 느끼면 우리는 혐오감을 느끼고 신뢰감이 떨어집니다. 양심적이지 않은 모습을 보았을 때 참 속으로 욕을 많이 하잖아요. 어떻게 저럴 수 있나? 참 기가 차다. 양심적이지 않은 모습을 보일 때 사람은 참 낮아지고 가벼워지고 이렇게 하찮아지게 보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사람다움으로 보일 때 정말 존경할 만하고 정말 위대해 보이고 정말 그 사람은 따르고 싶고 존경하고 싶은 사람으로 보일 때는 양심적일 때 충분히 덮을 수 있고 충분히 부정하고 충분히 외면할 수 있음에도 양심을 따르는 것을 볼 때 신뢰와 존경심을 품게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때로는 사과를 하고 때로는 시인을 해야 하는 한이 있더라도 올바른 본심이야말로 우리를 성장시키고 성숙하게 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이익과 탐욕, 완악한 마음 때문에 양심을 저버리다가 결국에는 부활의 복음마저 이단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자기 유익이, 자기들의 이익이, 자기들의 탐욕이, 자기들의 명성이 이게 앞서다 보니까 결국에는 진리의 말씀, 부활의 복음마저도 이단이 되어버리는 그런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통로가 양심이랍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이건 맞는 거야. 이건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건 이렇게 말해야 되는 거야. 이건 잘못했다고 사실은 네가 사과를 해야 되는 거야. 이건 네가 솔직하게 고백하고 시인해야 되는 거야. 성령은 양심을 통해서 말해주고 있대요. 그래서 이 올바른 본심이 신실한 성도가 지켜야 하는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양심에 따라서 믿음의 길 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